돌리와 친구들.
경찰 조니가 엘리베이터 근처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안녕 돌리, 팬더, 그리고 토미. 엘리베이터 타고 갈래? 삼 층으로 가자. 아니요, 팬더는 오 층으로 가고 싶어해요. 그리고 토미는 사 층으로 가고 싶어해요. 아, 어떡하죠? 경찰 조니가 모두를 구할 거예요. 엘리베이터 버튼을 가지고 장난치지 말아야 해. 알았지? 걸어서 가는 게 좋을 거야. 경찰 조니가 엘리베이터 근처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돌리, 팬더, 그리고 토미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어요. 뭐, 이건 진짜 유령이야. 두 명의 유령. 오, 안 돼. 유령이 세 명. 조니가 겁을 먹었어요. 야호! 불이 켜져 있어요. 세 명의 유령을 봤어요? 아니요, 조니. 오, 바닥에 저게 뭐야?
돌리 돌리 쓰레기 버린 거니?
네, 삼촌. 아니요.
거짓말.
아니요.
손 펴봐.
히히히.
돌리 돌리 사탕 훔친 거니?
네, 삼촌. 아니요.
거짓말.
아니요.
손 펴봐.
헤헤헤.
돌리 돌리 벽에 낙서했니?
네, 삼촌. 아니요.
거짓말.
아니요.
돌아봐.
돌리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오, 안 돼! 벌이야! 돌리는 엄마에게 부엌으로 달려갔지만 엄마도 겁에 질린 것 같네요. 벌이 날아갈 수 있도록 엄마가 문을 열고 컵케이크를 꺼내셨어요.
아하, 아하. 에? 아하.
휴, 날아갔어요.
아? 에? 음?
그 비명소리는 뭐지? 아니요, 토미가 컵케이크를 먹어보고 싶었던 것 같은데 벌에 쏘였어요.
음?
엄마는 항상 무엇을 해야 할지 알죠? 돌리, 토미, 아기용이 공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안타깝네요. 비가 오네요. 뭐 하는 거예요, 토미? 녀석들, 지붕 아래로 빨리 달려가! 토미가 아픈 것 같은데. 음, 토미, 이제 치료를 받을 거예요. 아기용이 책을 가져왔어요. 읽어보죠. 야호! 비가 그쳤어요.
아, 안 돼. 돌리도 아픈 것 같아. 우리도 치료해 줄게요. 엄마가 저녁을 준비했어요. 아이들은 야채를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엄마는 아이들의 행동에 화가 났어요. 토미는 상황을 참고 넘어갈 준비가 되지 않았어요. 토미가 뭔가 생각해낸 것 같은데 토미는 그릴에서 숨겨진 사탕을 꺼냈어요. 아이들이 사탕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 아파하네요.
음?
야채는 너무 맛있고 건강에 좋아요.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배 아파요. 도와주세요.
많이 아파.
네네네.
좀 어때?
감사해요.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멍들었어요. 도와주세요.
많이 아파.
네네네.
좀 어때?
감사해요.
의사 선생님.
왜 그러니?
되었어요. 아, 아, 아.
많이 아파.
네네네.
좀 어때?
감사해요.
토미는 화장실에서 놀고 싶었어요. 첨벙첨벙 토미가 놀고 있어요. 돌리가 화장실을 사용해야 할 것 같은데. 그리고 팬더도. 그리고 아빠도요. 잠겨서 문이 열리지 않아요. 누가 그렇게 오랫동안 있었나요? 아빠가 토미에게 잔소리하는 동안 돌리는 그 순간을 틈타 재빨리 욕조로 뛰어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팬더가요. 아빠가 마지막에 갈 것 같은데. 돌리가 티비를 보고 있어요. 아빠가 금붕어를 가져왔어요. 돌리가 매우 기뻐하는 것 같아요. 토미와 돌리가 물고기에게 먹이를 주었어요. 갑자기 팬더가 들어왔어요. 그녀는 물고기에게도 먹이를 주었어요. 소니도 와서 물고기에게도 먹이를 주고 싶어 했어요. 아빠가 와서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물고기를 보았어요.
기저귀 차야지, 기저귀 차야지. 맞아, 맞아. 기저귀 차야지.
화장실 가렴, 화장실 가렴. 맞아, 맞아. 화장실 가렴. 사다리 필요해, 사다리 필요해. 맞아, 맞아. 사다리 필요해. 변기로 가렴, 변기로 가렴. 맞아, 맞아. 변기로 가렴.
돌리와 토미가 과수원에서 사과를 따고 있어요. 어, 사과가 너무 많아요. 두 개의 바구니에 담을 수 없어요. 토미가 뭔가를 생각해냈어요. 고슴도치 소니가 가시에 사과를 달고 다닐 거예요. 소니가 진정 도움이네요. 고슴도치 소니가 마당에서 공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 이게 뭐죠? 돌리가 차를 마시자는 초대인가요? 그리고 팬더의 또 다른 초대장! 소니가 돌리를 만나러 왔어요. 알람 소리. 오, 안 돼. 팬더를 만나는데 늦었어.
같이 차를 마실 수 있다면 왜 다투겠어? 돌리와 토미는 감자를 캐고 있었지요. 이게 뭐죠? 딸기? 오, 우리 손이 너무 더러워요. 손을 씻지 않아도 돼요. 딸기를 먹자고요. 어, 토미가 배가 아픈 것 같아요. 돌리도 배가 아팠어요. 아빠가 와서 다 가져갔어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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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식사하기 전에는 항상 손을 씻어야 해요. 이제 먹을 수 있어요. 마녀가 정원에서 일하고 있어요. 그게 뭐죠? 공? 그리고 소니. 그가 식물을 밟았어요. 오, 얘야. 소니가 얼마나 나쁜 짓을 저질렀는지. 마녀가 식물에 물을 주고 있어요. 저건 누구죠? 토미? 토미가 식물을 밟았어요. 오, 얘야. 토미가 한 짓이 얼마나 나쁜 짓이야. 공이 또 왔어요. 마녀는 토미가 식물을 밟도록 두지 않을 거예요. 소니와 토미는 식물 주변에 울타리를 쳤습니다. 잘했어요. 돌리가 꽃에 관한 책을 읽고 있어요. 거기 누구인가요? 소니예요. 돌리와 소니는 책에서처럼 꽃을 찾으러 갑니다.
음?
어, 이건 뭐죠? 꽃이에요. 따지 마세요. 시들어버릴 거예요. 사진을 찍어봅시다. 이제 꽃 사진을 감상할 수 있어요. 마녀와 아기용이 가마솥에서 마법의 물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기용이 마녀를 돕네요. 오, 이건 뭐죠? 이건 마녀의 마법 지팡이에요. 아브라카다브라! 오, 벌레가 뱀으로 변했어요. 이제 마녀가 모든 걸 고칠 거예요. 계속해서 마법의 물약을 만들어보자. 아, 또 애벌레야. 애벌레가 마법의 물약을 마시고 아름다운 나비로 변했어요. 돌리와 토미가 마녀의 집 밖에서 공놀이를 하고 있어요. 마녀가 문을 열었지요. 재미있게 떠드는 사람이 누구야? 내가 공을 빼앗아가겠어. 공이 너무 높지만 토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 이건 유령이야. 토미는 어떻게 되는 거지? 토미는 정말 용감해요. 돌리는 거미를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건 그냥 사진일 뿐이야. 밤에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은 무서워. 오, 이건 뭐죠? 큰 거미?
소니가 불을 피우자고 제안했어요. 이 방법이 정말 나은가요? 저 빛나는 건 뭐야? 이게 무슨 소리지? 보세요. 이건 반딧불이에요. 정말 아름다워. 소니와 돌리가 팬더에게 무서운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토미도 겁을 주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게 뭐죠? 유령인가요? 안 돼! 변장을 한 돌리예요. 누구도 겁주지 마세요. 그러면 겁먹을 일도 없을 거예요. <laughs> 돌리, 토미, 소니가 불 옆에서 몸을 녹이고 있어요. 아, 바람 때문에 너무 추웠어요.
Hi. Hi. Hey. Hi.
소니는 덤불을 모아 친구들을 따뜻하게 해주려 해요. 이게 뭐죠? 마법 지팡이?
Hey. Hey.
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 여기 있어. 얘들아, 두려워하지 마.
Hey.
오, 이 못된 마녀. <laughs> 돌리, 소니, 토니가 캠핑을 떠나요. 친구들이 모닥불 주위에 모였습니다.
무슨 소리지? 무서워요. 그냥 새끼 오리야. 두려워하지 마. <laughs> 돌리와 팬더가 밤에 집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어, 그게 어떻게 된 거지? 유령이에요. 말도 안 돼요. 토미가 우리를 겁주려 했어요. 어, 왜 웃어? 저건 진짜 유령이야. 말도 안 돼. 단지 마녀도 장난을 치고 싶었지요. 돌리와 소니가 차를 마시고 있어요. 오, 안 돼. 팬더를 초대하는 걸 잊어버렸어요. 무슨 소리지? 오, 유령이야! 팬더가 그들을 겁먹게 했어요. 그 소리가 또 들려요. 정말 유령인가요? 아니요, 마녀가 또 장난을 치려고 해요.